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식약처에 리보세라닙 위암 일 차 임상 삼 상 시험 계획을 제출했습니다. 아이엔디라는 것은 임상을 하겠다는 계획을 식약처에 신청하여 승인을 받는 과정입니다. 승인이 떨어지면 임상시험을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엔디에이는 시판 승인 과정이고 아이엔디는 임상 승인 과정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임상을 신청하여 승인받고 진행하여 결과가 나오면 그 결과를 토대로 시판을 신청하여 승인받으면 신약이 출시되는 겁니다. 아이엔디가 먼저 있고 임상시험을 하고 그 다음 엔디에이가 순서대로 진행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프디에이로부터 아이엔디 승인은 시판 승인은 아닙니다. 그러나 임상시험이 진행된다는 시그널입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국내 식약처에게 아이엔디를 제출하였습니다. 국내 임상을 진행하니까 국내 식약처에 아이엔디를 제출한 것이겠습니다. 임상 삼 상에 대한 것인데요. 임상시험 승인은 식약처보다 에프디에이가 더 관대하다고 합니다. 식약처는 임상시험을 일 상, 이 상, 삼 상 각각에 대해 승인을 해줍니다. 반면에 에프디에이는 스폰서로부터 임상 일 상 진입 시에만 임상시험 계획을 제출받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에프디에이로부터 임상 삼 상 아이엔디 승인이라는 뉴스 기사는 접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에프디에이는 임상 일 상을 할 때만 임상시험 계획을 제출받기 때문이죠. 반면에 한국의 식약처는 임상 일 상부터 이 상, 삼 상까지 임상시험 계획을 제출받고 승인을 내줍니다. 임상시험을 진행하는 점에서는 한국이 미국보다 더 깐깐하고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기로 미국 에프디에이는 굉장히 깐깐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왜 임상시험 계획은 한국보다 관대할까요? 그 이유는 임상시험 계획 승인 신청에서 에프디에이는 임상시약의 안정성만 중요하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임상시험을 할 때 환자가 부작용으로 심각하게 위험하지 않다면 진행해도 좋다는 것입니다. 부작용이 크지 않다면 약의 효능이 없어도 환자에게 가는 불이익은 시간을 보내버렸다는 것일 뿐입니다. 적어도 임상시험에 참가했다가 부작용으로 생명을 위협당하는 불상사는 적다는 판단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부작용이 적다면 우리가 시도하기에는 꽤 자유롭습니다. 반면에 부작용이 있다면 효능이 있어도 약으로 쓸 수 없죠. 이렇듯 에프디에이는 임상시험 계획을 승인할 때 안전성 측면을 가장 중요하게 평가하고 승인을 내려줍니다. 효능은 스폰서가 일 상, 이 상, 삼 상이라는 세 단계에 걸친 임상을 통해 입증해야 할 문제라는 것입니다. 체스 격언에서 공격보다 방어가 중요하다는 말이 있는데요. 에프디에이는 방어의 관점에서 임상시험을 진행해도 좋다고 하는 것이고, 스폰서는 앞으로 임상시험들을 통해 공격력을 입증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에프디에이 경우 스폰서가 아이엔디를 제출하고 삼십 일 동안 아무런 공지가 없으면 임상시험을 그대로 진행하면 된다고 합니다. 에프디에이는 약의 효능은 모르겠고 일단 임상시험을 진행하는데 안전한지만 체크합니다. 안전하다면 임상시험이 잘못되어도 큰 리스크는 없기 때문입니다. 에프디에이가 아이엔디 제출에 대해 승인을 내려주면 일단 부작용은 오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효능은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엔디 제출이 이뤄졌다고 해서 효능과 부작용 모두 확보해서 글로벌 신약 개발로 곧바로 이어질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임상 삼 상을 마친 약들도 효능을 입증하지 못해 결국 신약 허가 신청을 내지 못하는 경우가 꽤 있다고 합니다. 정리하자면 에프디에이로부터 아이엔디 승인이 떨어지면 우선 부작용 측면에서는 합격입니다. 그러나 효능은 이후 임상 일 상, 이 상, 삼 상을 거쳐 제약회사가 입증해야 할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런 배경 지식하에 이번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임상 삼 상 아이엔디 제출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엔디인데 임상 삼 상이 붙은 것으로 보아 에프디에이에게 제출한 것은 아니라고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프디에이는 임상 일 상에 진입할 때만 아이엔디 제출을 받기 때문입니다. 뉴스 기사를 읽어보면 국내 식약처에게 아이엔디를 제출한 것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내 식약처는 임상 일 상부터 이 상, 삼 상까지 전부 각각 임상시험 계획을 제출받기 때문입니다. 국내 임상 삼 상은 병용요법으로 진행됩니다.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과 세포독성 항암제를 병용요법으로 위암 일 차 치료제를 개발합니다. 캄렐리주맙이 있는 것으로 보아 항서제약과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소제목을 보니 중국에선 항서제약이 아이엔디를 진행하고 국내에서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아이엔디를 진행한다는 점도 알 수 있습니다. 뉴스기사에서는 엘생이 국내에서만 진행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글로벌 임상 삼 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여기까지 알 수 있는 사실은 중국과 한국에서 임상시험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항서제약이 맡아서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한국은 엘생이 맡아서 임상시험을 진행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임상 삼 상을 하려면 당연히 식약처에게 임상 삼 상 아이엔디를 제출해야 하는데 그 뉴스기사가 사월 십구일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국내 임상 삼 상만 진행하는 것은 아니고 중국도 포함하는 글로벌 임상 삼 상이라는 것입니다. 엘생의 공시를 보면 임상시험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세포독성 항암제 이름들은 카페시타민, 옥살리플라틴이라는 것도 추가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과 카페시타민, 옥살리플라틴을 병용 투여해서 위암을 치료해보겠다는 겁니다. 이전 치료력이 없다는 것은 일 차 치료제로 개발하겠다는 겁니다. 엔제스터디는 위암 삼 차 치료제였는데 일 차, 이 차 이상에서 실패한 환자들이 삼 차나 사 차 치료로 리보세라닙 임상에 들어왔던 것을 기억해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엔제스터디에서는 앞선 환자들이 다른 치료를 받고 실패하고 임상시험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엘생 공시에 있는 이 임상 삼 상은 일 차 치료제로 개발됨으로 앞선 치료를 받았던 환자가 없습니다. 이 임상에 들어오는 게 첫 번째 치료가 될 겁니다. 사월 십구일에 임상시험 신청을 하였고 곧장 사월 십구일에 공시도 나온 것을 알 수 있죠. 또한 임상시험 디자인을 보면 다국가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까 중국은 항서제약, 한국은 엘생이 임상시험을 각각 맡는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역시 임상시험 디자인에도 다국가라고 정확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뉴스기사는 자칫 국내 임상 삼 상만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는데 실제로는 글로벌 임상입니다. 단지 중국을 항서제약이 맡고 있다는 겁니다. 환자 숫자는 총 팔백팔십오 명으로 사이즈가 꽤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엘레바가 진행한 엔젤 스터디 임상 참여 환자 수가 약 사백육십 명이었습니다. 그 두 배 해당되는 숫자입니다. 물론 위암 일 차 환자 숫자가 삼 차 이상 환자 숫자보다는 많겠죠. 이렇게 많은 환자를 총 세 그룹으로 나눕니다. 왜냐하면 비교를 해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위암의 상황은 어떨까요? 위암은 치료기술과 약이 좋아지고 조기 발견이 늘어남에 따라 오 년 상대 생존율이 칠십육 점 오 퍼센트로 증가 추세라고 합니다. 특히 서양보다 동양이 조기 진단을 많이 하고 조기 발견율도 높습니다. 많이 아파서 조기 진단을 많이 하는 것인지 조기 진단을 많이 해서 많이 아픈 게 드러나는지 모르겠으나 한국은 위암 발병률 세계 일 위입니다. 한국 사람들 맵고 짠 음식, 자극적인 음식을 많이 좋아하고 많이 먹습니다. 국내 위암 발생률을 보니까 이천십구 년 통계를 보니 이십삼만 명으로 십이 점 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위암이 꽤 비중이 큰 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계 발병률 일 위니까요. 그런 위암 일 차 치료제에 대한 임상시험을 한국에서 엘생이 진행하겠다는 겁니다. 기대가 됩니다. 세포독성 항암제를 같이 쓰는 이유도 볼 수 있습니다. 위암 일 차 치료로 카페시타빈과 옥살리플라틴이 처방되고 있다고 합니다. 효능은 있는 것입니다. 이미 사용되고 있는 약에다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을 병용하면 효능이 더 나아질까 보겠다는 게 이번 임상 삼 상입니다. 리보세라닙은 부작용이 적기 때문에 추가되어도 크게 부작용이 늘진 않을 겁니다. 캄렐리주맙은 부작용이 조금 있긴 하죠. 가만 보니까 지금 병용요법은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의 콜라보입니다. 엄청난 조합이네요. 여태 나온 항암제를 전부 써보겠다는 전략입니다. 당연하겠지만 효능이 입증되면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으로 허가가 가능해집니다. 공시와 뉴스 기사가 나오고 에이치엘비는 상승해서 마감했습니다. 시간에는 조금 올랐다가 보합에서 끝났습니다. 엘생도 마찬가지로 상승해서 마감했습니다. 시간에는 약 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세 줄 요약입니다. 리보세라닙을 글로벌 위암 일 차 치료제로 허가받기 위한 임상 삼 상을 추진합니다. 병용요법으로 조합이 흥미로운데요. 일 세대 세포독성 항암제인 카페시타빈과 옥살리플라틴, 그리고 이 세대 리보세라닙, 삼 세대 캄렐리주맙을 병용으로 사용합니다.